You have reached nine one one emergency. Sorry, all operators.
온 도시뿐만 아니라 사람까지 위협하는 컴퓨터 바이러스. 과연 그 정체는 무엇일까요? 대학 도서관으로 누군가를 만나러 온 조시. 그러나 그곳에 기다리고 있던 것은 사람이 아닙니다.
It's Josh.
남친에게 온 음성 메시지. 걱정이 된 매티는 남친의 집을 직접 찾아가 보는데
Josh, it's Maddie. Shit. Josh.
Hey.
Everyone is worried about you.
여친의 질문 공세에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 일만 하는 조시. 그 볼일이라는 것은 바로 목숨을 끊는 것.
Oh my God.
This might sound pat to you, but it is okay to cry, Maddie.
사건 이후 친구들은 매티를 위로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단톡방에 나타난 조시. 그는 연거푸 살려달라고 외칠 뿐입니다.
It has to be a virus. I mean, his computer's probably still logged on.
I'd do it.
친구들은 이것이 단순한 바이러스라고 생각하고 컴퓨터를 종료해주기로 하는데 컴퓨터가 없습니다. 방 안의 유리창은 온통 빨간색 테이프로 도배되어 있는 상황. 이때 갑자기 문이 닫히고 기다렸다는 듯이 친구를 엄습해오는 무언가. 그렇게 친구 또한 희생당합니다. 친구마저 연락이 두절되자 직접 찾아온 매티.
You here to see the apartment?
주인 아주머니께 받은 주소로 컴퓨터를 직접 끌어가는데
Dexter McCarthy. You found his password, now you're messing with the people in his address book?
정작 컴퓨터는 전원조차 연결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매티에게 배달된 한 소포.
It's from Josh.
전남친 조시가 죽기 전에 보내온 물품은 바로 빨간 테이프입니다. 조시의 사건 이후 전국적인 집단 자살이 성행하게 됩니다.
Hey!
그리고 다시 찾아온 훈남 덱스터.
Can I show you something?
조시 컴퓨터의 실행 화면을 매티에게 보여주는데
Some kind of webcam feed. Every time he tries to take it off, the image just cuts. It goes right back to the beginning.
화면에는 기괴한 영상이 반복될 뿐.
Turn it off. Turn it off! Go back upstairs and erase his hard drive.
I tried. It won't let me.
시간이 흘러도 상황은 점점 악화되어 갈 뿐입니다. 부모님과의 연락은 두절되고 목숨을 끊는 사람은 끝없이 이어집니다. 이상한 기운은 매티에게도 엄습해오는데 결국 매티는 덱스터를 다시 찾아갑니다.
I'm ready to know.
컴퓨터에 남겨진 영상 일기를 보여주는 덱스터.
When I booted the drive, this is what came up.
해킹 매니아 조시는 이곳저곳을 해킹하며 실력을 뽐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곳에 접속되어 버리고 역으로 바이러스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Check this one out.
심지어 사람에게 전염되는 바이러스를요. 조시는 그것을 막아보려 백신 프로그램을 개발해보려 하지만 결국 바이러스에게 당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인터넷이 닿는 곳이라면 어디든 갈 수 있는 바이러스. 이미 온 세상에 퍼져 걷잡을 수가 없었고 매티 주변의 친구들까지도 희생당합니다.
I don't want to die! Stop. I don't want to die.
그 사이 덱스터는 조시가 만들어 놓은 백신 유에스비를 발견합니다.
The virus Josh was working on. I found the tape inside of his computer case.
조시 일기에 언급되어 있던 지글러에게 향합니다.
I don't know. But Ziegler will.
We're gonna shut it down.
그러나 이를 방해하고자 하는 바이러스. 이미 온 세상은 바이러스의 손아귀였습니다.
Don't you move!
Put the gun down! Calvin, are you crazy? They're safe. They're not. They're just kids.
Are you people insane? Stay here, you're dead. People are dying all over the place. Come on, let's go!
Save yourselves!
Hurry!
결국 지글러에게 도착한 일행.
No! You're gonna let him in!
그에게서 들은 바이러스의 정체, 그것은 바로 지옥에서 온 악마였습니다.
My friend Josh needed to see you. Why?
이곳저곳을 해킹하며 돌아다닌 조시는 결국 지옥에까지 접속하게 되었고, 그렇게 지옥에 존재하던 악마가 바이러스의 형태로 세상에 넘어오게 된 것입니다.
Where's your server?
조시의 백신을 이용하여 바이러스 전송 서버를 정지시키러 온 이들. 그러나 악마가 순순히 보내주기 만무합니다. 홀로 전송 서버에 도착한 매티. 그러나 악마는 기다렸다는 듯이 매티를 습격합니다. 덱스터의 도움으로 위기를 넘긴 매티.
I'll be right back.
이제 덱스터가 나섭니다.
I'll be right back. I have to go.
악마 바이러스의 전송 서버는 재가동이 되어버리고 이들의 계획은 실패하게 됩니다.
Let's get the hell out of here. Come on. Come on. Come on.
두 사람은 도심을 떠나 인터넷이 닿지 않는 곳으로 향합니다. 그렇게 밤이 찾아오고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비상방송.
This is an emergency message from the United States Army. Cell phones, computers, and P D As are all conduits for the invasion.
악마가 휴대폰 전파도 타고 올 수 있다는 것. 두 사람을 괴롭히던 악마. 전파 송출기에서 멀어지자 악마의 힘도 약해지게 되는데
We can never go back.
결국 이들은 최후의 생존자가 되고 전파가 닿지 않은 깊숙한 오지를 향하며 영화의 이야기는 마무리가 됩니다.
The cities are theirs. The world we knew is gone.
컴퓨터 바이러스가 사람에게 전염되고 영혼까지 빼앗아간다는 독특한 소재의 영화 펄스입니다. 원래 일본 영화 회로가 원작이고 이천육 년 헐리우드 리메이크로 살짝 손봐서 나온 작품인데 개인적으로 원작의 암울함을 제대로 살리지 못해서 살짝 아쉬웠습니다. 부분 부분 허술한 설정도 보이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여주인공 매티, 어디서 들어본 듯한 목소리 아닌가요? 바로 겨울왕국의 안나 성우 크리스틴 벨이랍니다. 촬영 당시 이십 대 중반이셨는데 크리스틴 벨 누님의 과거의 모습 풋풋하니 좋더라고요. 이렇게 유명한 배우들의 과거 모습을 찾아볼 수 있는 것도 옛날 영화를 보는 또 다른 재미이지 싶습니다. 그리고 잘생긴 배우 찾아보는 재미도요. 참신한 소재로 저예산의 한계를 극복했던 이천육 년작 펄스였습니다. 이런 바이러스 있으면 회사 컴퓨터에 설치하면 딱인데.